네, 임동혁 선수와 임성진 선수 함께 만나보겠습니다. 자, 두 선수 모두 이번 시즌 존재감을 최대한 나타내고 있는 선수들인데요. 데뷔 후 라운드 엠브이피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. 자, 임성진 선수, 임동혁 선수가 오 라운드 엠브이피를 달성했을 때 라운드 엠브이피 선배로서 좀 어떤 이야기 해줬습니까?
어, 그냥 동혁이가 저 이 라운드 했을 때 막 축하한다고 해주기도 했고 막 자기는 이제 약간 못한다는 식으로 저를 좀 갈궜거든요. 근데 이제 오 라운드 때 너무 잘해서 엠브이피 받아가지고 저도 좀 자랑스럽기도 하고 친구로서 그래서 축하도 좀 해주고 그랬습니다.
네, 저 임동혁 선수는 임성진 선수가 먼저 라운드 엠브이피를 달성을 했잖아요. 그때 어떤 생각을 했습니까?
어, 우선은 성진이보다 제가 좀 연차로서 더 많기도 하고 했는데 우선 성진이가 저보다 먼저 받은 거는 축하받을 일이고, 근데 그만큼 자극도 많이 됐고요. 그래서 저도 한 번은 꼭 읽어내야겠다 했는데 또 운 좋게 오 라운드에 좋은 활약을 펼쳐서 받게 돼서 앞으로 이제 두 번째 엠브이피를 누가 더 뭐 빨리 <laughs> 성공을 하냐, 그게 제일 저한테 큰 자극이, 자극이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그것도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정규 시즌의 마지막 맞대결을 앞두고 있는데 경기 전에 말로써 좀 기선제압을 해본다면 어떤 선전포고를 날리겠습니까?
기, 기선제압이요?
네.
아, 근데 제가 평소에도 좀 그렇게 기선제압을 하진 않고요. 좀 이제 좀 살살 해라, 너무 잘하는 거 아니냐, 좀 이런 식의 거의 대화를 많이 하곤 합니다.
음, 네. 아, 오히려 살살 해라.
네, 이제 좀 돌려서 얘기하는 거죠. 좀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좀 봐주면서 해라, 약간 이렇게 얘기하는.
음. 알겠습니다. 자, 임동혁 선수는 선전포고를 날리시겠습니까?
근데 저희끼리 연락을 해도 좀 이게 뭐 각 다른 팀이니까 이제 티, 이제 각 팀으로서는 이제 선저 이제 좀 견제를 하고 확실히 이겨야 될 팀이긴 하지만 저희 서로로서는 또 뭔가 누구 한 명이 못하기보다는 서로 더 잘하기 위해 좀 노-, 좋은 말 많이 해주는 것 같아서 좀 선전포고보다는 서로 다치지 말고 잘하자는 말 해주고 싶습니다.
어. 네. 네, 좋습니다. 그럼 오늘 경기는 둘 다 잘하는 경기로. 자, 경기를 앞두고 경기 결과를 원하는 대로 만들어낼 수 있다면 두 가지 중에 한번 골라보겠습니다. 트리플 크라운 달성하고 오 세트 경기 승리, 그리고 삼 대 영 최단 경기 완승에 승점 삼 점. 자, 임성진의 선택은?
제가 아직 트리플 크라운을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. 그래서 해보고 싶긴 하지만 그래도 삼 대 영 완승을 하는 게 제일 모두에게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.
음, 네. 자, 임동혁의 선택은?
어, 일단 뭐 저도 개인적으로 트리플 크라운을 또 해보고 싶은 생각은 너무 큰데 좀 저희 팀에는 너무 나이 많은 형들이 있고 이제 경기가 길어지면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삼 대 영으로 완승을 거두는 게 제일 큰 목표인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어떤 팀이 완승을 거둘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경기 파이팅 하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임동혁, 임성진 선수와 함께 만나봤습니다.